농촌 지역 어르신들이 가장 선호하는 교통수단은 바로 이륜차. 가볍지, 빠르지, 유지비 적지, 어디든 다 가지. 사용하기에 이만한 효자도 없는데요. 최근 이륜차 안전에 빨간불이 들어왔습니다. 어르신들이 많은 군 지역의 이륜차 사고 치사율을 봤더니 전국 평균보다 두 배 이상 높았는데요. 사륜 오토바이를 몰고 가던 칠십 대 어르신이 다리 아래로 추락해 사망한 사고도 있었고요. 한 팔십 대 어르신은 이륜차의 방향을 바꾸다 뒤집혀져 안타깝게 돌아가신 일도 있었습니다. 특히 농번기철에는 기동성 좋은 이륜차 사용이 많아 사고 또한 자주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농촌 지역에서 이륜차 사망사고가 유독 많은 이유는 운동신경이 약해 사고 시 대처 능력이 떨어지는 고령의 운전자가 대부분인데다 표지판이나 차선은 무시하고 마음대로 달리기도 하고 심지어 빠르게 달리는 차들 옆으로 역주행을 하는 위험한 운전 습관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안전모 사용률이 다른 나이대에 비해 많이 낮은 것도 큰 원인이었습니다. 농촌 지역의 경우 도시보다 도로 자체가 정비되어 있지 않은 데다 폭이 좁은 농수로나 마을 길이 많아 이륜차 사고 위험이 큰데요. 야간에는 도시보다 빨리 어두워지고 가로등이 적어 안전사고 발생이 훨씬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 수박이 있습니다. 이 수박에 안전모를 씌워 우리가 이륜차에 앉았을 때 머리에 해당하는 높이에서 던져봤습니다. 안전모가 없는 수박은 바닥에 닿는 순간 심하게 부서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멀리 튕겨져 나간 안전모를 쓴 수박은 어떨까요? 턱끈을 풀고 안전모에 들어있는 수박을 조심스레 꺼내보는 실험맨. 요리조리 살펴봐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이 멀쩡한 모습입니다. 안전모를 쓰지 않고 사고가 났을 때 중상 가능성은 무려 구십구 퍼센트. 주요 사망 원인은 머리 손상이라고 하니까 안전모 착용 정말 정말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이륜차 안전장구 어떻게 착용해야 할까요? 첫 번째, 안전모는 자신의 머리 꼭 맞는 사이즈로 고르고 사고 시 벗겨지지 않도록 턱끈은 항상 고정해줍니다. 두 번째, 신체 부상을 예방하는 팔, 다리, 어깨 등 보호장구의 착용도 중요합니다. 세 번째, 손목 보호를 위해 미끄럽지 않은 안전장갑을 착용해주세요. 이륜차, 안전하게 타면 더 오래 탈 수 있습니다.